내 옆에 어떤 사람을 함께 같이 가야 나도 좋고 그 사람도 좋을 수 있을까요? 나에게 가장 좋을 수 있는 사람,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? 나에게 가장 좋은 사람은요, 옆에 부지런한 사람이에요. 자기 일을 잘 해내는 사람이죠. 그러니까 자기 일에 대해서, 근데 여기서 자기 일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. 바라기만 하고 게으르면 안 돼요. 어떤 상태에서도 여러분 게으르면 안 됩니다. 게으르다는 것은 내 삶을 직무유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. 자기 삶을 직무유기하고 있는 분들은 그 삶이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? 그러니 저는 가장 내 옆에 가까이 둬야 되는 사람은 어떤 것을 마음을 더 많이 쓰느냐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내 삶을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. 자기 삶을 게을러서 직무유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 시절 인연이 반드시 도래해서 여러분의 삶이 좀 더 풍족하고 좀 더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여겨집니다. 어떤 것에 그렇게 부지런해야 하느냐? 내가 마음을 어디에 그렇게 부지런하게 써야 하느냐? 그러면 내가 결혼을 했다면 그 가정이 편안함에 부지런히 마음을 쓰시는 것이 맞다. 가정을 깨끗하게 하고 또 가진 돈을 많이 벌어오고가 아니라 그 가정 안에서 서로 가족이라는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것에 가장 부지런한 마음을 써야 되는 것은 아닌가. 그리고 그 다음 기본을 하면서, 기본 바탕을 하면서 또 자기 성장, 자기 발전을 위해 또 부지런히 남자분도 여자분도 아내도 남편도 자식들조차도 자기 성장을 위해 또 마음을 부지런히 써야 되는 것은 아닌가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본을 알아서 자기 마음을 부지런히 쓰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우리 안에서 자기 삶을 이번 생 안에서 또 죽을 때 난 참 그래도 행복한 삶이었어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